더그야 프리베스 오너가도 보고 싶나 봐. 더그, here's the dog. 더그, 더그 내일 광주 가요. 보송? 껌 먹을까 껌? 박쥐 같아. 더그, 더그. 떡은 피곤한다. 피곤한 떡은. 한숨. 나좀 내버려둬, 자게. 떡은. 떡은. 떡이야. 떡이야, 좀 일어나봐. 언니한테 인사해. 아니. 귀찮아 죽겠네. 어디 가? 더그! 어디 가, 더그? 더그! 부덕할 거야? 더그! 언니! 언니! 보고 싶어요, 작은 언니! 와우, oh, 와우! Wow, wow! Don't go, 더그!